저희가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저희 지금 인터뷰하러 갑니다. <laughs> 저희가 너무 긴장돼서 너무 떨리는데요.
네.
저희가 힘내서 한번 교수님과 <laughs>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저희 다람쥐 발견했어요.
안녕하세요.
다람쥐 보여? 복실복실하게 생겼네.
저는 주식회사 블록펫 대표 김은지라고 합니다. 저는 삼육대학교 응용동물학과 공오학번이고요. 이천십 년에 학부를 졸업하고 석사, 박사 학위까지 모두 다 삼육대학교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생물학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래서 이제 생물학 관련된 학과를 진학을 하고 싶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동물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그래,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입시를 준비하고 할 때 야생동물 다큐멘터리를 찍는 피디가 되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동물에 관련된 학과를 진학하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여러 학과들을 중에 뭐 당연히 제일 먼저 나오는 곳은 수의학과였는데, 어, 사실은 제가 피도 좀 무서워하고 좀 그런 징그러운 걸 되게 싫어해요. 그렇기도 했고, 그때 당시 수의학과는 야생동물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학과는 아니어서 찾다 보니까 삼육대학교 응용동물학과라는 것이 검색이 됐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야생동물과 관련된 것들을 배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삼육대학교 응용동물학과에 진학을 했습니다. 정훈 교수님께서 진행하셨던 야생동물학하고 일반생물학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정말 대학에 와서 내 관심사에 대해서 심도 높은 전공 과목이라는 거를 배운다라는 기대감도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수업을 들었을 때 만족감도 있었고, 해서 그 두 개의 수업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 동물생명자원학과에 대한 자랑이라고 한다면 동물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학과가 많지 않아요. 동물을 중심으로. 그리고 지금 우리의 현대사회 같은 경우는 동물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 하나의 산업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분류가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동물에 대한 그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것들을 배우고 있고, 공에 대해서 어, 자신감을 가지고 어, 다녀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 학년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학회 활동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안교 이제 종교 활동을 했었는데 우리 학교라는 그 울타리 너머에 밖에 있는 대외 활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도 더 많이 얻고 싶고 많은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해서 학회 활동 해보고 싶어요. 내가 박사학위까지 쉬지 않고 진행을 하다 보니 취업 준비를 하기에 나이가 좀 많았어요. 내가 박사학위를 이제 서른 넘어서 받았기 때문에 그때 취업 시장에 뛰어들어서 취업을 하는 거는 좀 싫었고 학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 자신감과 그리고 이제 내가 오랜 시간 동안 내가 주, 주체가 되어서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기획 결과 보고를 하던 이제 그런 활동에 익숙했기 때문에 누군가 이제 누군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회사, 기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나는 학위가 있었기 때문에 기관에서 저를 되게 많이 찾았어요. 불렀기도 했고. 근데 그런 기관에 가서 어, 일을 하고 싶지 않았고, 그리고 학위를 받았을 때 나는 되게 자신감에 넘쳤는데 어떠한 기관에 가서 같은 일을 반복하는 걸 하고 싶지 않았어요. 내가 조금 더 주체적으로 학위를 해올 때 했었던 것처럼 어떠한 일을 기획하고 실행하고 그리고 결과까지 내가 다 보는 일을 하고 싶어서 나는 창업을 선택했어요. 나는 우리 회사 대표예요. 내 밑으로 직원이 열 명이 넘습니다. 대표이사가 해야 하는 일은 우리 회사에 있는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자신의 그런 역량을 충분히 뽐내서 충분히 일을 하고 어떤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도록 안정적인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음.
우리 회사의 자금과 관련된 이슈들도 해결해줘야 되고 뭐 다른 회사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한다고 하면 그런 협력사들도 내가 구해와야 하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그리고 아직은 우리 회사가 이제 뭐 열 명 내외의 작은 회사이기 때문에 인사 관련된 것들, 채용도 내가 해야 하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요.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그 반려동물들의 안면인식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개발했고 완성했고 이걸 상용화하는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프로젝트이고, 두 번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완성해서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이 기술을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하는지, 상용해야 하는지 그 부분을 준비하고 있어서 반려동물들의 케어와 반려동물 시장 전체를 장악해 나가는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십일월 둘째 주에 이제 오프라인으로 샵을 그 오픈하면서 그 온라인 플랫폼과 함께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우리 회사는 어, 국내 최초, 그리고 이제 보는 방법에 따라서는 세계 최초이기도 해요.
네. 음, 음,
반려견의 얼굴을 인식해서 개체 인증을 할 수 있는 반려동물 안면 인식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반려동물 시장에서 굉장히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이제 아이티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탄탄한 회사는 우리 회사가 이제 가장 유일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래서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반려동물 시장의 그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국내에 어, 안면 인식 기술이 그 도입이 되면 사람들이 우리 회사의 그 펫페이스 아이디라고 하는 안면 인식 기술을 모두 활용할 거고, 이제 반려동물을 데리고 리조트에 간다거나 아니면 운동장을 간다거나 할 때 이제 안면 인식을 다 해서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음,
그게 실제로 상용화되면 나는 굉장히 많은 첫 번째 그 보람을 느낄 것 같아요. 아직은 뭐 이제 한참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보람을 느껴서도 안 되고, 음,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람을 느낄 수 있, 있는 단계가 곧 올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사회로 나와서 근본을 만들어준 뿌리가 동물생명자원학과죠. 그래서 이거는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내가 우리나라에서는 흔치 않은 동물을 전공한 사람이다라는 거. 어, 동물 관련된 학문을 전공한 사람이고 그 학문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이제 사업에 적용해 나가고 있다는 거.
음,
사회에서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뭐 모든 부분에 영향을 주고 있죠. 내가 오늘도 면접을 봤거든요.
네.
오늘 오후에도 면접을 봅니다. 우리 새로운 사, 사원 그 채용을 위해서.
어,
근데 보면 자소서는 잘 쓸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삼육대학교에서도 사 학년들 취업 준비를 위해서 학교에서도 많이 지도를 해주고 있어요.
음, 음,
충분해요. 왜냐하면 자소서로 어차피 나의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없어요. 면접관들이 간단하게 봤을 때 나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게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강렬하게 작, 작성을 하면 되고, 어, 내가 많은 자소서를 보지만 자소서에서 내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성의.
음,
이 사람이 자기가 지원하고 있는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아봤는가, 그리고 얼마나 많이 발전하고 싶어 하는가, 그런 것들에 대한 성의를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자신감이죠.
음,
본인이 일하게 될 직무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 회사와 내가 얼마나 더 동반 성장하겠다라는 의지, 그 부분들. 어. 그래서 내가 뭐 요즘에는 그런 거 안 통해요. 열정페이 이런 거 이제 그런 시대는 다 지났어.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뭐 이 회사를 위해 한 몸 불살라서 뭐 내가 정말 뭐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믿지도 않아요. 듣지도 않아요. 이런 거 필요 없고 내가 여기서 더 많은 일을 해내고 일궈내고 인재가 되겠다라는 그 의지.
음,
나중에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우리 회사에 없어도 돼요. 있는 동안 열심히 했다라는 그 의지만 보여주면 돼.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저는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요즘은 이제 예전하고 많이 달라져서 한 회사에서 뭐 평생을 바쳐가지고 뭐 이런 시- 세대, 시대는 아니잖아. 그래서 있는 동안에 어, 이 사람이 가- 다니는 동안 회사에 대한 그런 애사심을 얼마나 가지고 회사가 앞으로 성장하는데 내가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에 대해서 많이 보여주는 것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당연히 직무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회사에 대한 이해, 어, 이런 부분들.
음, 음,
그리고 자신감 있게 논리정연하게 이야기하는 것들. 뭐 그냥 막연히 사람이 막 너무 착하고 막 인상이 좋고 사회에서는 그런 거 안 통해요. 사회에서는 일하는 곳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굉장히 게임을 할- 한다고 하면 그 게임의 하나의 캐릭터로서 내가 말로써 어떤 특정한 영역에서 내가 확실하게 해내겠다라는 그런 의지들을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뭐 그런 관련된 대외 활동들을 많이 했다. 뭐 이런 것들 보여주면 당연히 좋죠.
음,
경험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다면. 삼육대만의 장점이라고 하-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모든 대학들이 장점을 가지고 단점을 가지고 대학 기관들이 다 똑같죠. 하지만 이제 본인이 내가 이 학교에서 어, 이러한 교육을 받았고 내가 이 사회에서 이런 인재가 되겠다라는 그런 특별한 본인만의 생각, 의지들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막 우리 삼육대학교를 나와서 내가 다른 애들보단 더 뛰어나? 이런 비교는 아무 필요 없어요. 내가 어디, 어디서 어떻게 나왔든 나는 올바른 교육을 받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소양을 내가 대학에서 다 갖추고 나왔고, 발전할 거야. 당신 회사랑 같이. 라는 것들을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삼육대학교만의 장, 단점은 아니겠지만, 삼육대학교는 충분히 그 근본은 만들어줄 수 있는 회사예요.
음,
부족하지 않아요. 그 단점? 뭐 단점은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지만 조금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았어. 삼육대학교 학생들은 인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사- 친구들이 너무 착해.
음,
<laughs> 좀 더 욕심도 내고, 어, 욕심을 내야 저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막 욕심을 내는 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는 조금 뭐 단점, 뭐 단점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특징, 삼육대학교 학생들의 특징인 것 같아.
특징.
음.
음, 그럼 더 완벽하게.
그쵸? 어, 난 욕심을 내서 쟁취할 수 있도록의 그 기본적인 역할을 해주는 거는 삼육대학교가 충분히 모든 걸 다 해내고 있다고 봅니다. 사회에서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내가 우리 학과에서 강의를 십 년 동안 해왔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에 강의를 그만뒀거든요.
음,
그럼 십 년 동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학생들을 보면 우리 학생들이 점점 점점 더 자신감을 잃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되게 안타까웠어요. 근데 우리 내 후배들이 어, 그렇게 자신감을 잃을 만큼 나약하지도 않고 형편없다라는 생각도 해본 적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가진 것에 대한 평가를 되게 낮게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사회에 나가서 본인의 모습을 어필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들 힘내시고 사회에서 우리 모두 경쟁자가 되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좋았어요. 어, 후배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내 앞에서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줄 수들이 별로 없었고, 이런 자리가 없었으니까 선배들은 물론 있었겠지. 근데 이런 자리가 없어서 항상 매번 내가 첫걸음을 내디딜 때 나는 정말 그냥 내가 만들어서 내 걸음을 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나는 내가 먼저 갔으니까 혹시라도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한다면 난 앞에서 얼마든지 끌어줄 수 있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자리가 있다고 하면 뭐 언제든지 또 불러주세요. 즐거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인터뷰가 모두 끝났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저는 정말 좋았고요. 저희 영상을 통해서 많은 삼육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저희 동물자원과학과 학생 여러분들이 꿈을 위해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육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동물자원과학과 화이팅!
화이팅!